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 앞에 새해의 첫 걸음을 예배로 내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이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찬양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새해의 시작을 염려가 아닌 믿음으로, 계획이 아닌 주님의 뜻으로 채우길 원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우리가 상한 심령은 회복되게 하시고 지친 영혼은 새 힘을 얻게 하시며 방향을 잃은 자는 다시 길을 보게 하옵소서. 드려질 찬양과 말씀 위에 기름 부어주시고 이 예배를 통해 주님만 높이 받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샬롬. 우리 옆 사람 보시면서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첫 예배입니다. 첫 예배. 예. 여기서 딱 보니까요, 아름다운 분들만 다 오신 것 같아요. 예, 아름다우신. 자, 우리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신나게 박수 치시면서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곡에 어울리는 율동 있는 거 아시죠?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율동 하실 수 있어요. 자, 우리 율동 한번 율동 보시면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좀 따라해 주세요. 나오세요. 제가 보니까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권사님 나오세요, 앞으로. 자, 우리 권사님 보시면서 율동 신나게 하시면서, 자, 아름다운 마음, 아름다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땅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아멘. 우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찬양단이 많이 캐리했어요. 사모님, 우리 실로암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로암. 어두운 밤에
어두운 밤에 깜깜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마음속에 여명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깨알지 않게 하소서.
캄캄한 밤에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우리가 처음 만난 그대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마음속에 여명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주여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우리 2026년도에는 조금 더 낮아지고 조금 더 헌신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우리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마지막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로 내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나의 마음 깨끗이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 우리 조용히 묵도하시겠습니다.